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저희 코지캠핑카마켓에서 위탁 판매로 진행하고 있는 위탁 판매 중고 캠핑카고요. 정확하게는 이동 업무차예요. 모델명은 제일모빌의 BS470 이동 업무차고요. 2018년 7월에 최초 등록이 되었습니다. 주행거리는 29,760km고 탑승 인원은 4인승이에요. 납산 배터리 400A 되어 있고요. 태양광 400W, 인버터 2kW. 운전석하고 조수석에 열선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뒷바퀴 쪽에 허브 스페이스입니다. 핸들 열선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에 3채널 블랙박스여서 앞에 그리고 양쪽 좌우 촬영을 해주고요. 그리고 룸미러 모니터가 있습니다. 고정식 변기가 장착된 차량이고, 실내에는 24인치 TV, 딜라이브, 전자레인지, 그리고 자전거 캐리어 있고요. 어닝 장착돼 있고, 소니 오디오 시스템하고 전동 2단 스텝으로 되어 있고요. 맥스 히터를 통해서 바닥에 온돌 난방되고 뜨거운 물 그리고 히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벙커 쪽에 온수매트가 있고 배리어 에어컨하고 청수탱크가 150리터 그리고 130리터 사이즈의 냉장고, 맥스팬이 장착되어 있는 캠핑카입니다. 근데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장점으로 볼 수 있는 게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해요. 3,700만 원의 가격입니다. 베이스차는 현대 포토로 되어 있습니다. 2500cc 디젤 엔진이고요. 자동 변속기가 되어 있어서 운전할 때도 편안하게 운전할 수가 있어요. 자동 변속기, 룸미러 모니터, 블랙박스가 보이고 있어요. BS470 같은 경우에는 벙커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올라가서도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벙커가 굉장히 커서 침실 공간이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냥 케어프리사에 어닝이 장착되어 있고, 어닝 아래쪽으로는 조명, 어닝 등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 공간이고요. 안쪽에서는 소파 아래쪽 부분인데 사이드 쪽으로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보통 차를 세우고 캠핑을 하시게 되면은 조수석 방향 이쪽으로 마주보고 어닝을 피시고 어닝 아래쪽으로 테이블이라든가 의자를 놓고 캠핑 하시는데, 그때 간편하게 짐을 꺼내실 수 있도록 바로 수납 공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외부에서 220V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부 파워 아울렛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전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전기 콘센트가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전기를 연결해서 배터리를 충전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캠핑카에 사용하는 전기도 공급받으실 수가 있어요. 캐빈 쪽으로 들어가는 도어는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 서비스 도어가 있습니다.
축연장을 하지 않은 1톤 트럭으로 만든 이동 운무차다 보니까요, 운전하실 때 좀 더 이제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 주차 라인에 쏙 들어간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 뒤쪽에는 자전거를 거치하실 수 있도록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주방의 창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화장실이 있다 보니까 화장실이 있고 그다음에 고정식 변기가 위치해 있다 보니까 화장실 카트리지를 꺼내는 서비스 도어가 열어주게 되면은 안쪽에 화장실 카트리지가 있어서 화장실 사용하신 다음에 카트리지만 간편하게 빼내서 비워줄 수가 있습니다. 물탱크에 물을 주입하실 수 있도록 물 주입구가 있고요. 물탱크 용량은 150리터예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12V 시거잭 있고 주유하실 수 있는 주유구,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물시동 히터고, 물시동 히터 앞쪽으로 해가지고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축연장을 하지 않은 1톤 트럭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좀 작다라는 의견이 있는데 BS470 차 같은 경우에는 곳곳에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전동 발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스위치를 통해서 전개되는 전동 발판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보게 되면은 일단 이쪽이 벙커고요. 벙커베드가 이제 굉장히 널찍해서 성인 2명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또한 겨울철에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온수매트도 여기 벙커베드에다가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양쪽으로 창문이 되어 있고, 창문에는 방충망하고 블라인드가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추락 방지 네트가 되어 있어서 주무실 때 네트를 쳐주게 되면은 안전하게 주무시는 데 있어서는 많은 도움되고요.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높은 2층 침대처럼 높은 데 올라가서 자는 걸 좋아하면서 또한 잘 때 굴러다니다 보니까 여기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방지할 수 있도록 추락 방지 네트도 벙커 쪽에 벙커 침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거실이고요. 거실 위쪽으로는 환기창이 되어 있고, 환기창도 마찬가지로 방충망과 그리고 블라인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환기창 같은 경우에는 개방을 할 수가 있어서 자동차 썬루프처럼 열어줄 수가 있고, 햇빛이 강할 때는 지금처럼 닫아줘도 되시고, 그리고 사이드로 사면에 조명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은 거실이고요. U자형 테이블 되어 있어서 거실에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둘러 앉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한 거의 5명 정도가 둘러 앉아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같이 음식도 드시고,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라든가 콜라라든가 맥주를 드실 수가 있고요.
거실 양쪽으로는 대형 사이즈의 창문이 있습니다. 운전석 방향, 조수석 방향 모두 큰 창문이 되어 있어서 방충망 내려주고 이 창문만 열어줘도 양쪽으로 환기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여기는 평상시에는 거실을 사용하시다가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을 내려주게 되면은 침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테이블을 내려주고 등받이를 빼서 여기만 메꿔주게 되면은 벙커 쪽에서 이제 주무실 수 있고, 여기도 침대를 변환시켜서 주무실 수 있다 보니까 벙커에서 2명, 그리고 이쪽에서 한 2명에서 3명 정도 해서 4명에서 5명 정도 주무실 수 있을 만한 편안한 침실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뭐 화장실 그리고 주방 앞쪽 공간이고요. 주방을 사용하실 때도 공간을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스페이스가 되어 있어요. 보통 여행 다니시거나 이제 캠핑 다니실 때 실내에 냉장고가 비치가 되어 있지만은 별도로 냉장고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이쪽에 추가 냉장고를 하나 더 놓으실 수도 있고, 여름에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베리아 2400 에어컨, 루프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에서 TV를 보실 수 있도록 24인치 TV랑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랑 연동해서 화면을 TV에 띄워줄 수 있도록 딜라이브 장치도 되어 있습니다. 소니 오디오 시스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맥스히터라고 하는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바닥에 온돌 난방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 샤워실, 뭐 싱크대에서 뜨거운 물 사용하실 수가 있고, 더운 바람 히터도 나와주는 무시동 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그리고 청수 게이지, 청수 탱크에 물이 얼마큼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청수 게이지, 그리고 차량 내부에서 220V랑 12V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도 되어 있어요. 실내에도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 거실 위쪽으로 상부장이 1개, 2개, 3개, 4개, 5개가 있고요. 상부장도 항공기 타입의 상부장이 있어서 외부에서 사용하시는 짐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꺼내실 수 있고, 실내에서 사용하는 짐 같은 경우에는 이쪽 상부장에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냉장고는 130리터 사이즈 냉장고고요. 위쪽으로는 냉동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냉장실이 위치해 있고, 이쪽 부분이 싱크대예요. 싱크대하고 싱크볼로 되어 있고, 싱크대 위쪽으로는 역시 수납 공간 한 개, 두 개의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으로도 간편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원형 타입의 싱크볼 되어 있고요. 싱크대를 좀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옆쪽으로 보조 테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테이블 펴주게 되면은 싱크대를 좀 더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보조 테이블 아래쪽으로는 간편하게 음식을 조리하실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어요. 캠핑카의 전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control board, 조명이라든가 워터 펌프라든가 TV, 냉장고, 맥스팬들도 조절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형 사이즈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옷이라든가 이불을 보관하시는 데 있어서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옷걸이 되어 있는 옷장, 그리고 이불을 보관할 수 있는 대형 사이즈 수납 공간. 여기 같은 경우에도 역시 수납 공간이고, 정말 BS470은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서랍 타입의 수납 공간도 1개, 2개, 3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조금 화장실 겸 샤워실이고요. 세면대가 있어서 간편하게 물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한 샤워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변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 사용하실 때 불편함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창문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 팬도 마련되어 있는 BS470입니다.